저거 근데 다이너마이트 언제 터, 어, 터졌다. 아, 안돼? 아, 반칙이야 그거. 저기요, 반칙인데요? 화약 먹었고. 어, 많다. 야, 이거 적의 위치를 모르니까 처음에서. 그쵸. 어! 안 죽어? 저기요, 좀 죽어주세요. 뭐야. 아하, 터치 걸렸군요. 그럼 죽일 수 있죠? 너도 죽어야 정신 차리지. 처음부터 안 들키고 싸우는 방법은 없나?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어, 다이너마이트다. 생각보다 장전 시간이 오래 걸려. 어, 아프죠? 아니, 너 뭐 하는 거야? 그리고 첫 빠뜨리고. 어, 조심. 뭔가, 아, 도망간 데가 있구나. 이렇게 덤벼. 여기로 도망갈 수 있겠죠? 오! 아니, 그리고 왜 총을 집어넣어? 쟤 다이너마이트 던지는 것도 되게 짜증나고. 일로와봐. 꺼져. 내가 지금 좀 바쁘거든요? 오! 도망. 아니, 야, 터졌어? 여기까지 데미지가 들어와? 데미지가 안 들어왔는 줄? 컷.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. 저기 아프죠? 너도 아프죠? 어! 어, 잠깐! 뒤질 뻔했잖아. 어! 야, 머리가 없어져도 나한테 달려온다. 무서운데요? 총알 몇 개 남았니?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던지는 애, 그 녀석이 어딘지 알아야 돼요. 너도 잡죠? 어? 떨어졌다. 뭐 하세요 지금? 제정신이야?
어, 아파요. 자, 장전하고. 어, 샷건이 필요할 것 같아. 네? 샷건은 별로 소용이 없는 건가? 뭐하세요? 나를 치려고요? 어, 예. 뭐야, 경직이 안 걸려. 헤드샷을 당했는데. 어. 아, 패링 타이밍 어렵, 어, 뭐야? 저기요. 좀 아파해봐. 그래, 내가 재미 좀 보지. 어, 예. 죽어, 제발. 죽었니? 어. 어, 패링. 내 패링이 어때? 너도 좀 정신 좀 차리겠어요. 사람한테 그렇게 총을, 아니, 칼을 휘두르면 되겠어, 안 되겠어요? 예? 어, 아프지? 너도 정신 좀 차리세요. 죽었니, 살았니? 죽었니, 살았니? 죽었죠? 자, 이러면은 대충 정리가 끝났고, 맞지? 뭔가 기똥찬 아이템이 있으니까 이렇게 강한 애들이 나오는 거 아니야. 그래, 안 그래? 뭔가 죽인 잔뜩 주네요? 어, 뭐야. 오! 있어봐. 누가 그렇게 까불래? 예? 그렇게 까보니까 이걸 맞는 거 아니야. 이쪽으로 와볼까? 어, 누구세요? 어! 못 봤어. 아파, 안 아파? 어, one shot one kill. 자, 죽었죠? 뭐야. 아저씨. 그렇게 하면 되겠어, 안 되겠어요? 눌렀잖아. 아파, 안 아파? 아프죠? 총을 맞았으니까 안 아플 리가 없지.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, 어, 보물. Nice. Antique pipe? 칠천 원씩 해네. 여기 근처에 씨포 조심.
뭐야, 괴물 어딨어? 안녕하세요? 어! 길 가시고. 아, 있어봐, 대머리. 저 그랬죠? 가만히 안 있으니까 맞는 거 아니야. 너도 가만히 있으라고. 어딨어? 어, 패링. 패링. 자식아. 죽었니? 후! 죽여야 돼. 저거 살아나면은 오히려 총알을 더 쏴야 되니까.